지금 묻어놨어요, 앞에.
우와. 이래도 한 무리가 보다. 죽었어.
야, 얘네가 한 식구가 많네. 다 해서 한 20마리 조금 더 되겠다. 그 예전에 공연하다가 풀려난 제돌이라는 애 알죠?
우와. 예.
네.
걔가 이 무리에 들어가 있어.
어.
걔 지느러미에 무슨 표시가 있다고 하더라. 오, 온다, 온다. 이쪽으로 온다. 이야, 오, 얘 봐, 얘 봐, 얘 봐.
우와, 우와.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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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laughs>
신기해. 배 보이고 갔어.
한 무리가 더 생긴 것 같은데.
얘도 어떻게?
오, 얘. 왔어, 왔어, 왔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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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오!
와, 웬일이야.
야, 배 밑에. 오, 이 새끼.
완전 가까이 있는데?
얘네가 막 놀자고 막 와. 막 장난하려고 막 이렇게 온다.
또
이봐, 이봐, 얘. 얘 장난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온다, 또 온다. 또 가까이 온다.
오!
너무 신기해.
가끔 이렇게 장난치.
여기 있다. 얘 자꾸 왔다 갔다 한다, 여기. 간다, 온다. 저기 있을 사람.
따라온다, 따라온다. 이거 봐, 이거 봐.
온다, 온다. 우와, 완전 진짜.
얘 지금 막 장난치려고 하고.
찍으려니까 못하겠어.
오, 얘 봐, 얘 봐.
얘는 자꾸 왔다 갔다 한다. 이게 뱅글뱅글 도는데? 아,
오, 얼굴, 얼굴. 올라와, 올라와.
응.
이야.
어, 여기 있다. 아, 귀여워.
야, 안 간다.
얘는 왜 자꾸 왔다 갔다 돌아다녀?
아, 저로 갔다.
얘 간다. 인사하고 가는 것 같아, 왜?
와, 신기한 놈이네, 저거.
쟤 진짜 가까이 왔다 간다, 진짜.
저기 또 있네.
엄청 많아.
진짜 오늘 나가서 로또도 사시고.
자, 이제 돌고래는 잊어먹고 본업에 충실합시다, 우리. 자, 오른쪽 절경 굉장히 아름답죠? 자, 우리는 후해석벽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데 이쪽 바위를 코끼리 바위라고 불러요. 자세히 보시면 코끼리 코가 길게 늘어져 있죠. 아래쪽에 입, 동그란 눈, 볼록한 이마랑 넓은 귀.
오.
동굴에 들어가 보는데요. 동굴 천정에 보면 동그란 보름달 모양의 바위가 있습니다.
주간별 동굴.
주간명월이라고 하죠. 우도 팔경 중에 첫 번째 겁니다. 자, 들어갈 때 머리나 손 밖으로 내밀지 마시고 선글라스 벗어야 돼요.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일 겁니다. 오래 못 있으니까 사진 찍을 준비 미리 하시고. 자, 동굴 입구는 왼쪽에 있어요. 자, 머리 위로 한번 올려다 보세요. 지금은 그 시간대가 지났는데 오전 11시에서 12시 사이에 오면 이 햇빛이 바닷물에 반사돼가지고 밝게 빛이 납니다. 그런 현상을 달끄리안이라고 하죠.